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에서, 경기도 초등에서 삼십 년을 근무하다가 이천십 년도에 명예퇴직을 했고요. 지금 제주에는 이천십오 년도에 내려와가지고 그동안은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쳤다면 지금은 농장에서 자연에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교육농장을 운영하고 있고 사회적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 인천교대 이십 회 강명실입니다. 그래서 딱 보면 어떤 선생님 같이 보이세요? <laughs> 뭐 요즘 선생님들 다 똑같지만, 어, 이제 인성도 가르치고 때론 이제 무서운 선생님이기도 하고, 근데 제 인상 자체를 학부모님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무서워해요. 근데 사실은 요 안에 들어오면 제가 살살 녹는데 그 안을 잘 못 넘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기억에 남는 친구들한테는 아, 그 선생님은 참 엄했다라는 의미도 많이 남을 거고 또 인간적이었다는 기억을 갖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전혀 생각 안 했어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우리 선생님들 중에서 퇴직하고 나서 뭐 하다 망한 사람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이렇게 아이들을 늘 상대하기 때문에 순수하게 살았는데, 이제 그래서 뭘 해보겠다는 생각은 전혀 한 적도 없고, 농사는 또 한 번도 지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귀농을 해서 농업을 해야지 하는 생각은 안 해봤어요. 그러다가 이제 제주에 이제 열심히 일한 당신 쉬어라 하는 차원에서 한 달 살이 내려왔다가 제주가 좋아서 아, 좀 살다 올라가야지 하고 있다가 일막을 삼십 년 교직에 있었는데 남은 인생이 삼십 년이 훨씬 더 넘더라고요. 그래서 아, 뭔가를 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했던 거고, 그래서 정년 없이 앞으로 갈 수 있는 일은 농업이다 생각을 해가지고 농업을 선택하게 된 거고요. 제주에 내려와 있다가 혼났죠. 나이 드신 할머니한테. 새파랗게 <laughs> 젊은 게 놀고 있다고. 그래서 이제 그 말 듣고 나서 아, 남아있는 생이 길어서 뭔가를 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해서 지금은 이제 제가 교육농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교육농장이, 어, 교실만, 공부하는 장소만 달라진 거예요. 교실에서 공부했다면 지금 자연에서 공부하고 자연에서 배우니까. 그래서 지금도 역시 이제 제가 평생 했던 교직의 길을 걷고 있는 거죠. 제가 이제 강원도 철원이라 시골에서 자라긴 했지만 내가 직접 농사를 짓는 거하고 자라는 거하고는 틀리니까, 어쨌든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고삼 같은 마음으로 공부를 한 거예요. 제가 주 퇴직하고 나서 그게 이제 기술원이나 그 다음에 시청이나 해서 하는 교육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 년에 천 시간도 넘게 교육을 받았어요. 서귀포시에서 제주시까지 건너 다니면서, 또 서귀포시청 조사 다니면서, 농업기술원 다니면서 그렇게 천 시간도 넘게 공부를 한 거죠. 그때 이제 저희 마음은 하루에 한 서너 시간 잤나?
이 두 번째 고삼이었어요. 두 번째 고삼. 내 인생 두 번째 고삼의 시간이었죠. 그래서 공부를 했어요. 귀농귀촌 교육이라 뭐 거창한 타이틀은 아니고, 어, 사람들이 귀농하고 싶어 하거나 은퇴해서 어떻게 살아요 라고 물었을 때 저는 이렇게 살았어요 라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교육이에요. 저희도 많이 헤맸거든요. 사실 수업료도 많이 지불을 했고, 근데 그런 시간을 좀 단축시켜주고 싶은 거고, 저희가 아는 거는 알려드릴 수도 있고, 그런 역할, 그런 플랫폼 역할을 하고 싶은 게 저희의 입장이고, 지금 이제 그렇게 아직까지는 그렇게 해오고 있어요. 이제 하나 더 이루고 싶은 게 있어요. 저희 같은 퇴직자들이 모여가지고 같이 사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요. 얘들아, 자식들한테 걱정하지 말아라, 우리끼린 잘 살고 있단다 라는 그런 함께 사는 마을을 갖고 싶은 게 이제 하나의 꿈이고, 그럼 나는 여기서 내 할 일을 하면서 부모도 돌봐줄 수 있고 아이들도 돌봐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꾸미고 싶어요. 근데 그 이제 그게 뭐 거창한 건 아니고 그냥 그런 공동체 마을 같은 거 이제 그거 꾸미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My Life Museum이라 그래가지고 내 살아온 역사를 조그만 공간에 이렇게 전시하는, 우리 학교 교실에서 환경정리 잘했으니까 한 세 평 정도 되는 공간에다가 어 이렇게 해가지고 내 납골당 요만한 데 안 들어가고 <laughs> 그걸 꾸미는 게 이제 마지막 남은 숙제예요. 하고 싶고. <laughs>